10월 20일부터 22일까지 3일간 열릴 제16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 앞서 기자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제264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가 개회하며 제1차 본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한 제1회 호국보훈 감사축제, 이 모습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TV조선 노래하는 대한민국이 마포구에서 열림에 따라 본선에 올라가기 위한 지역 예심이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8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는 금요일부터 3일간 마포의 대표 축제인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가 개최됩니다. 올해로 16번째를 맞이했는데요. 월드컵 공원 평화광장 일대에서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열릴 예정입니다. 이에 앞서 이번 축제를 소개하는 기자 설명회 및 간담회를 개최했는데요. 이 현장을 마포TV가 동행했습니다.
마포구가 지난 17일 오전 서울시청 기자실 브리핑룸에서 제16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기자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기자설명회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및 관계 부서장, 축제 총감독 등이 참석했고 이번 축제에 대한 브리핑과 질의응답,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의 의미를 전하며 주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이번 행사를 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방문했을 때 구청에서 그 소각장.
한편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는 옛 마포나루의 모습을 재현하며 동시에 할인된 새우젓 판매 등이 진행됩니다. 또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체험, 구민 및 유명 가수들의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제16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는 오는 20일부터 22일까지 3일간 월드컵 공원 평화광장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마포구의회가 지난 16일 제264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회하고 의사결정에 돌입했습니다. 나흘간 열리는 이번 임시회는 조례안과 추경안 등의 안건 처리가 있을 예정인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16일 제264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가 개의했습니다. 개회식을 시작으로 회의는 지난 임시회 이후 보고사항을 전달하며 진행했습니다.
본회의는 제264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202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의 건을 상정했습니다. 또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추가 선임의 건, 제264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 및 기타 안건을 다루며 본회의를 마쳤습니다. 오는 19일까지 4일간 열리는 이번 제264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는 조례안 및 추경안 등의 안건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기리고 예우하기 위해 마포구에서 제1회 호국보훈 감사축제가 열렸습니다. 올해 6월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승격됨에 따라 이를 축하하고 또 유공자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열린 축제인데요. 관련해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4일 마포 세빛문화숲 잔디광장에서 당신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라는 주제로 제1회 호국보훈 감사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국가보훈 대상자들의 희생에 감사하는 지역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했습니다. 부대 행사는 전시구역과 포토구역, 참여구역 등으로 구성됐으며 행사에 참여하는 구민들은 보훈 역사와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올해가 6.25 전쟁이 끝난 정전 70주년 되는 해인데 국가유공자라는 분이 특정한 곳에 있는 게 아니고 지역사회에 있는데 어린이부터 청소년 모든 지역 주민들이 야, 우리 국가유공자가 옆에 있구나, 우리 영웅을 좀 기억하는 나라에 다 같이 동참해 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지역 주민들과 같이 우리 국가유공자를 생각하고 보훈문화가 일반 지역사회에 널리 좀 퍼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어서 기념식 행사에서는 식전 공연을 비롯해 화랑 무공훈장 전수, 감사패 수여가 이루어졌고 호국보훈을 주제로 한 공연들이 펼쳐졌습니다. 끝으로 추억의 가수들이 출연한 문화공연이 행사의 대미를 장식하며 축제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프로그램이죠. TV조선의 노래하는 대한민국이 마포구에서 열립니다. 다가오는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이튿날에 진행될 본선을 위해 이번에 예선전이 진행됐는데요. 많은 주민들이 참여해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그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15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TV조선 노래하는 대한민국 마포구편 지역예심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예심은 사전 접수에만 100명이 넘게 접수했으며 현장 접수자까지 포함해서 약 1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예심을 통과한 참가자는 제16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의 둘째 날인 21일 월드컵 공원 평화광장에서 열리는 본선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사회자인 김종국, 악단장 이대하가 심사위원을 맡았고 최종 10팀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이번 예심이 구민분들께서 마음껏 웃고 즐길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11월 중순부터 12월 중반까지는 김장철입니다. 한 해 동안 먹을 김장김치를 맛있게 담그기 위해선 역시 젓갈이 빠질 수가 없겠죠. 이번 마포구에서 열리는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서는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다양한 새우젓을 구경하고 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맛있는 우리 집 김치를 위해 이번 주말 월드컵 공원에 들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